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뾰티비를 찍게 된 시연이에요.
혹시 몇 번째 재수술인 거예요?
지금 네 번째 하는 거예요. 이번에 하면 등이 올라와 있냐 안 와 있냐, 직선 모양이냐 안 모양이냐, 코가 휘었냐 안 휘었냐, 이게 제일 큰 포인트일 것 같고, 앞에서 봤을 때 약간 쉐입이 날씬해 보였으면 좋겠는 걸 원해서 네, 그게 잘 나왔는지 궁금해요.
어.
일단은 이 기둥이 넘어져 있는 부분을 바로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인데, 뭐 그거를 최대한 주안점으로 해서.
원장님께서 설명도 잘해주시고 이제 이해가 되게끔 말씀을 해주셔서 더 제가 원하는 걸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것 같고, 원장님께서 최대한 그쪽으로 맞춰준다고 하셔서 너무 좋았던 상담이었던 것 같아요.
수술실 들어가서 마취할 때 팔에 통증 있는 거 말고는 기억이 안 나요.
코 수술만 네 번째, 이번엔 진짜 끝! 안녕하세요. 이번에 뷰에서 촬영한 시연이에요. 코 재수술 한 지 한 달 반 됐어요.
일 단 찍고 뭐 어떻게 지내셨어요?
어, 찍고 나서도 크게 큰 붓기나 뭐 아픈 것도 없어서 일단 일상생활 그냥 보통처럼 했고요. 뭐 아무 지장 없이 그냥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
수술 후에 주위 반응이 어땠는지.
음. 음, 수술 후에 진짜 오히려 제 친구들이나 제 직장 동료분들이 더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. 더 뭐 이쁘고 잘 됐다고 하고, 그리고 동료분들도 또 재수술을 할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아프냐고 물어보고 불편하지 않냐고 물어보고 약간 그런 반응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.
어, 댓글을 몇 개 갖고 왔어요.
네.
일단은 한 개가 궁금했던 게 코 재수술 네 번이나 했는데 코 무너지지 않았냐.
음.
약간 이런 말이 있었어요.
음. 이거는 세 번째 수술하고 안 사실인데, 두 번째 했던 원장님께서 약간 잘못 건드리셨는지 앞에 그 코끝에 연골이 없다고 저는 세 번째 수술할 때 들었거든요. 그래서 무너진 건 없지만 약간 연골에 손상은 있었다. 음.
지금 네 번째 수술 때는 어떠셨어요?
그거를 또 네 번째 수술할 때 원장님이 얘기해 주셨는데, 그 무너진 쪽을 약간 알로덤 같은 인공진피로 약간 덮어주셨다고 들었어요.
어, 그러면은 보이지 않고 여튼 그렇게 잘 극복됐다는 걸까요?
음, 네. 저는 만족한 수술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어, 다행이에요. 일단 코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걸 지금 입증하신 겁니다.
음. 음. 여러분, 저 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
별빛이 내린다.
첫 번째 수술하고 두 번째 수술을 한 계기는 너무 자연스러워서 진짜 누가 봐도 모를 정도. 그래서 세 번째 수술을 이제 조금 더 과감하게 했는데 이제 과감하게 한 탓인지 몰라도 핀 코가 너무 부각돼 보여가지고 그래서 그걸 또 바로 잡고자 네 번째 수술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수술 확정되고 나서 어떤 식으로 수술법이 들어간 거예요?
일단 진피를 전체적으로 깔아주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중앙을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길지 않게 그리고 콧등을 또 높여서 그렇게 진행했습니다.
그러면은 마취는 언제 깨셨어요?
마취는 회복실에서는 깼는데 계속 졸려서 자고 깨고 자고 깨고 한 두 시간 동안 반복했던 것 같아요.
그 수술 후에 받은 셀프캠이 있었어요. 그때 보니까 막 얼굴이 아, 정말요?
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네.
그 찍은 기억이 안 나시는 거예요?
안 나요.
와, 신기하다. 어, 근데 네 번의 또 병원을 이제 거쳐보셨으니까 또 병원 보는 기준도 생길 것 같아요, 본인만의.
음. 어, 그죠. 개선할 수 있는 원장님을 좀 찾게 되더라고요. 안 그래도 약간 조금 개선할 수 있는 원장님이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쪽에서 더 좀 더 찾아봤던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코 보형물은 뭐 어떤 걸로 사용하셨어요?
일단 비주 쪽에는 이제 자간액을 떼서 이제 비주를 세웠고요. 코 보형물은 원장님께서 알아서 이제 높이를 조정해가지고 해주신 걸로 알고 있고, 그 위에 피부가 너무 얇아서 얇은 이렇게 진피를 이제 위로 쭉 깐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다 생착이랑 이렇게 보형물이 다 자리 잡았나요?
근데 지금도 뭐 움직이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. 뭐 비친다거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생착이 잘 된 것 같다고는 생각이 들어요. 음.
그럼 만졌을 때 자기 코 이런 감각이 돌아왔어요?
감각은 처음부터 있었고요. 코딱지가 많이 생겼어요.
코딱지를 살짝 못 파게 됐다.
네.
<laughs> 시원하게 못 파게 됐다.
시원하지 못하다.
팔 수는 있는데.
네, 팔 수 있지만 시원하지 못하다. 거울아 거울아 내가 누구지?
시향 콩대님입니다. 그러면은 궁금한 게 왜 코가 높아지면 자기 콧대가 이렇게 보인대요. 이렇게 눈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지금 보이세요?
보여요.
아, 보여요?
어.
원래도 보였어요?
아니요.
어. <laughs>
원래는 한 손으로 이렇게 눈 비빌 수 있었어요.
아, 나, 나 왜 공감 가지?
<laughs>
<laughs> 슬프다. 지금은 어떻게 해요?
네. 지금은 이렇게 비비죠.
아, 나 두 눈, 두 손으로.
음, 음.
아, 코 선 넣고 나서랑 넣고 난 후, 아, 빼고 난 후, 이 느낌이 어떻게 달랐는지.
일단 손으로 막다 보니까 입으로 숨을 쉬잖아요. 그래서 잘 때 깨요. 이게 어떻게 깨냐면은 숨을 제가 평소에 입을 다물고 자니까 이게 습관적으로 입을 다물고 잤는데 이제 코도 막혀있고 입도 막혀있으니까 이렇게 놀라서 깨는 거죠.
아, 숨을 내가 안 쉬어서.
네, 숨을 내가, 내가 못 쉬니까 이게 놀라서 깨더라고요.
코 수술 후에 가장 달라진 점.
휜 코에 대한 약간 좀 스트레스가 심했었는데 그게 일단 없어졌고요. 사진을 찍었을 때 더 윤곽이 뚜렷하게 나오는 거는 있더라고요. 그거가 제일 약간 제가 보기에 많이 느끼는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. 어플은 사용하는데 다 줄여요.
어.
약간 피부톤만? 이제 일 주 동안에는 일단 솜 때문에 불편한 거랑 시트 때문에 불편한 거, 그리고 자가늑을 뗐기 때문에 어찌됐든 누웠을 때랑 일어났을 때 그때가 제일 아팠던 것 같고 불편했던 것 같고요. 일주일 후에는 무난하게 아프지도 않고 잘 보냈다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주차 때는 붓기 빠지는 것만 기다렸었고 삼 주차 때는 이제 자가늑 흉터 연고 바르고 이 일 주 이후에는 이제 붓기 빠지는 것만 기다렸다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본인만의 붓기 꿀팁.
이제 부-, 계속 누워있으면 어찌됐든 사람이 부으니까 뭐 집안일이라도 하려고 하고 이제 밤에는 잠깐 잠깐 나가서 삼십 분이나 한 시간씩 하고 오면은 붓기가 그나마 좀 빠졌다가 다시 자고 일어나면 부었다가 그래서 그렇게 반복해서 하니까 그 전에 수술했던 것보다는 훨씬 빨리 빠진 것 같아요.
그러면 시연님, 자가 늑연골 채취할 때 뭐 아프거나 그러진 않았어요? 느낌이 어땠어요?
일단 전신마취여서 뺄 때는 모르고 집에 가서부터 약간 서서히 통증이 풀리면서 아프더라고. 근데 그게 아픈 게 막 엄청 아픈 것보다는 누가 이렇게 명치에 때린 느낌?
어우, 성형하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돌아갈 건가요?
음. 아니요?
지금 만족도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?
구십칠 점이요.
구십칠이요?
네.
삼 점은 왜요?
삼 점은 아직 붓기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붓기, 예, 코끝에 붓기가 아직 조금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 육 개월 뒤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붓기 때문에. 붓기만 빠지면.
여러분 제 인터뷰 잘 보셨나요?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뾰티비 앱을 다운받아서 촬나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.